여러분 안녕하세요. 배시수빈입니다. 열 시 되기 삼십 분 전 아홉 시 반인데 오늘은 get ready with me를 찍어보기 위해서 제가 부랴부랴 머리를 감고 이제 준비를 하려고 합니다. 일어난 지 별로 안 돼서 목소리가 이런 거는 양해를 부탁드리고요. 오랜만에 영상을 준비했는데 오늘은 get ready with me로 한번 가보는 게 나을 것 같아서 네, 한번 카메라를 켜봤습니다. 준비를 제가 열한 시 반에는 나가야 되니까 준비를 후딱 해볼게요. 앰플 먼저 발라줄게요. 얘가 셀리맥스 더 리얼 노니 에너지 앰플인데 지금 제가 이 주 정도 쓰고 있는 제품이거든요. 근데 앰플이 원래 점성이 있으면서 살짝 끈적끈적거리잖아요. 앰플이 고농축이다 보니까. 좀 여름에 쓰기에도 좋게 되게 가벼워가지고 요즘 아침 저녁으로 얘만 발라주고 있어요. 선크림을 바를 건데 요거 이번에 맥에서 예약 구매를 했거든요. 라이트, 라이트풀 C 플러스 Coral Grass Tinted. 얘가 직원분한테 물어보니까 피부결을 한 번 더 잡아준다고 하더라고요. 그리고 선크림 겸용도 되고. 얘를 소량만. 냄새가 좋다. 그래서 어제 인터넷 하는데 얘 무슨 로즈 베이스로 되게 유명하던데? 여튼간 그럽니다. 물먹인 스펀지 요거 클리오 걸로 하이드로 퍼프인가? 그걸로 다시 한번 두들겨줄게요. 제가 봐도 <clears throat> 일본 갔다 와서 탄 것 같아요. 지금 일본 갔다 온 지 일주일은 안 됐는데 저번 주 목요일에 왔거든요. 오늘이 화요일이니까. 저는 어, 일본의 소도시에 이제 다카마스라는 소도시가 있는데 거기를 이제 갔어요. 아, 도쿄는 안 가봤는데 제가 이제 웬만하면 가볼 곳들은 다 가봤거든요. 아, 여기 발랐지? 오사카랑 후쿠오카랑 어, 나고야 이렇게 가봤는데 <clears throat> 이제는 조금 규모가 큰 도시 말고 소도시도 가보고 싶더라고요. 이게 또 항공사가 한 항공사에만 운행을 해가지고 한 달 전에 예매를 해서 비행기를 타고 갔던 것 같아요. 근데 진짜 그 대부분 이제 한국 분들이 알만한 곳들에는 좀 이렇게 번화가다 보니까 할 게 되게 많은데 거기는 진짜 딱 일본 분들만 사는 동네였어요. 그러니까 현지인들이 진짜 진짜 많고 관광객들은 거의 찾아보기가 힘든? 그래서 한국 분들도 카페에서 한번 보고 아니면은 거의 다 현지인이었던 것 같아요. 직장인분들. 그래서 밥 먹을 때도 거의 여행객보다는 직장인분들이 더 많은 거예요, 제 옆에. 이게 피부결을 다시 한번 잡아주는 프라이머 겸 선크림 겸 메이크업 베이스 겸. 근데 메이크업 베이스라 해가지고 막 너무 이렇게 보정해주는 메이크업 베이스가 아니네요. 파운데이션을 발라볼 건데요. 맥 스튜디오 픽스 플루이드 스킨 밸런싱 컴플렉스, 색상이 엔씨 삼십입니다. 제가 호수를 왜 이렇게 이 색으로 바꿨냐면은 제가 보이시나요? 제가 평상시에는 이십삼 호를 쓰는데 일본을 갔다 와서 너무 많이 탄 거예요. 몸이랑 목이랑 다 타서 제가 평상시에 쓰는 색깔을 쓰자니 몸이랑 얼굴색이랑 차이가 너무 심해가지고 아 이건 안 되겠다, 진짜 바꿔야겠다 라고 생각을 해서 바로 파운데이션 호수가 뭔가 많을 것 같은 <laughs> 맥에 가가지고 색상을 좀 맞춰달라고 했더니 직원분이 딱 이게 자연스러울 것 같다고 해가지고 테스트 해보고 샀어요. 이제는 뭔가 화장을 저는 막 밝아 보이고 화사해 보이고 그것보다는 그냥 제 피부톤에 되게 자연스럽게 맞는 그런 파운데이션을 쓰고 싶더라고요. 그래서 이 제품을 샀는데 색상 괜찮은 것 같아요. 근데 파운데이션만 사, 살 수가 없으니까 쿠션을 제가 좀 어두운 피부톤에 쓸 수 있는 쿠션을 찾아봤는데 또 샀죠, 그저께. 쿠션도 들고 다녀야 되니까. 저한테는 되게 자연스럽게 잘 맞는 것 같아요. 일단은 붉은기 위주로 터치를 해줄게요. 그리고 제가 갔던 일본 그 도시는 돈키호테도 호텔에서 되게 멀리 떨어져 있고 거의 공항에 붙어있는 수준이었거든요, 돈키호테가. 솔직히 가기 귀찮잖아요. 그리고 거기에도 드럭스토어가 되게 많아요, 종류가. 보이는 대로 들어가서 이거 뭐가 더 싼지 알아본 다음에 저거 샀던 것 같은데 일본은 그래도 제가 갔던 나라 중에서 많이 갔던 나라니까 처음 여행할 때만 진짜 일본에서 쇼핑을 되게 많이 했지 이제는 별로 안 사게 되고 면세점에서 더 많이 사는 것 같아요. 파우더는 뿌빠 스포츠 어딕티드 스웨트 앤 워터 레지스턴트 컴팩트 파우더 써볼게요.
제가 볼 때는 오늘도 더울 필이에요. 네 시 반쯤에 홍대를 가는데 제가 거기에 되게 좋아하는 맛집이 있거든요. 스파게티 맛집이. 되게 저렴하면서도 맛있어요. 그래서 제가 그중에서 좋아했던 음식이 로제 파스타에 스테이크를 올려주는 건데 그게 만 이천구백 원인가? 그랬던 것 같아요. 만약 홍대 자주 가시는 분들 파스타리코 쳐가지고 한번 가보세요. 네, 일본이라 해가지고 이 지금 한 유월 말에 갔으니까 한국보다는 안 더울 줄 알았거든요. 한국보다 더 습하고 더 더웠어요. 땀을 진짜 오랜만에 그렇게 많이 흘려본 것 같아요. 눈화장 들어가기 전에 아까 썼던 파우더로 눈두덩이 한 번만 유분 좀 잡아줄게요. 그리고 오늘은 페리페라 잉크 피팅 컬러 팔레트 사용해볼게요. 이 제품으로 베이스를 깔아줄게요. 어디 나라로 여행을 가시니요? 그래서 제가 일본을 간다 했는데 아, 일본 음식이 좀 짜고 그런 게 많아가지고 음식 먹을 때 되게 조심을 하셔야 될 것 같다. 위가 지금 되게 안 좋아 보이고 아마 일본 갔다 오면은 병원을 가야 되지 않나 싶다. 위장염이라 했던 것 같아요. 왜냐면 제가 배도 조금 조금씩 아프면서 위가 일단은 진짜 너무 말할 수도 없을 만큼 계속 쿡쿡 쑤시면서 아팠거든요. 일단은 느낀 게 있어요. 뭘 먹고 바로 누우면 안 돼. 그리고 일단 물을 많이 마셔야 돼요. 이거 홀리카홀리카 스웨이드 슈즈 색상으로 가이드라인 한번 다시 잡아줘야겠어요. 얘 총알 브러쉬는 브랜드를 잘 모르겠네요. 그래서 음식 먹을 때 너무 빨리 먹으면 일단 안 되고 먹고 바로 누우면 또 안 되고 어, 물도 자주 마셔줘야 돼요. 이거 진짜. 언더도 살짝 해줄게요. 요즘 눈화장할 때 약간 붉은색이 많이 들어간 섀도우를 자주 쓰는 것 같아요. 왜냐면은 지금 제가 푸르스름한 렌즈를 꼈잖아요. 붉은빛이 더 잘 어울리더라고요. 요거 써볼게요. 그냥, 그냥 전체에다 발라주면 이쁜 것 같아요. 전 얘가. 은은하게. 요즘은 눈화장 그렇게 진하게는 잘 안 해서.
오랜만에 홍대를 가는 것 같아서 신난다. 얘, 얘 위에 있는 색상이 되게 뭐라 곶감 색상 같거든요? 말린 대추 같은 느낌인데 얘를 삼각존 부분에만 터치를 해줄게요. 확실히 아까보다 약간 눈에 붉은기가 많이 들어갔죠? 이걸로 발라줄게요. 어쩔 때는 이렇게 화장하는 게 진짜 귀찮을 때가 많거든요. 그래서 저는 그게 있어요. 쌩얼인데도 그냥 토너크림 하나만 바르고 블러셔랑 입술만 발라도 진짜 예쁜 얼굴이 되고 싶어요, 저는. 쌩얼이랑 화장하고가 before after 차이가 진짜 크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이런 부분에선 자존감이 낮아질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예를 들어서 쌩얼 그냥 화장 안 했을 때 그냥 쌩얼 얼굴로 나가지를 못하겠는 거예요. 무조건 마스크를 써, 껴야 되고 그게 있더라고요. 화장을 안 하면은 그 자신감이 진짜 확 떨어져가지고. 블러셔는 이거 베네피트 거 팔레트, 얘가 칼리포니아라는 색상입니다. 근데 원래 이때쯤이면 매미가 울어야 되지 않아요, 여러분? 왜 매미가 안 울지? 지금 칠월인데? 마스카라를 해줄게요. 제가 항상 쓰는 페리페라 잉크블랙카라 볼륨 컬링으로 예쁘게 컬링을 해줘볼게요. 원도에도 같이 발라줄게요. 제가 평상시에 물보다 커피를 좀 더 많이 마시는 편이거든요. 카페인을 더 많이 마시는데 물을 많이 안 먹으니까 몸이 되게 건조해지고 갈증도 되게 심하고 그러더라고요. <coughs> 하루에 막 세 잔을 먹는, 세 잔 정도 거의 먹거든요. 근데도 잠을 되게 잘 자고 막 그런 거 있잖아요. 커피 먹으면 손 떨리는 사람도 있고 몸에 안 받는 사람들도 많거든요.
음, 이거 조명 좋네. 그죠, 여러분? 이게 자연광에서 찍는 것도 색이 좀 발색 같은 게 제대로 보여드리고 싶은데 제대로 막 그렇게 잘 제가 생각했던 거하고는 잘 안 될 때가 많았어요. 쿠팡에서 이거 조명을 샀죠. 오늘은 아이라인을 그릴 거예요. 아이라인 이거 써봐야지. 요거 클리오 거 waterproof pen liner 킬브라운 삼 호 카카오 브라운이에요. 근데 이거 삼 호 카카오 브라운이긴 한데 막상 바르면 또 검정색 같기도 하고. 점막부터 채워줄게요. 근데 저는 약간 얇은 붓을 좋아하는데 얘는 제가 쓰던 토니모리 그거보다 좀 더 두꺼워요, 붓이. 잘못하면은 망하죠. 살짝 위로 올라가게끔 해주세요. 됐다. 얘는 홀리카홀리카에서 산 아이라이너 브러쉬인데 나스 갈라파고스로 한 번 더 덧발라줘서 아이라이너를 좀 더 지속력을 강하게 만들어줄게요. 이거는 제가 늘 하는 방식이잖아요. 근데 갈라파고스가 색상이 진짜 너무 예뻐가지고 다른 섀도우는 솔직히 못 사겠어요. 그리고 얘가 양이 되게 많고 전 아이섀도우를 사면 진짜 느리게 써요. 이것도 삼 년 전에 산 건데 아직도 쓸량 멀었죠. 지금보다 약간 나스 아이섀도우 크기가 좀 바뀐 것 같아요. 언더에도 한 번 더 터치. 여기 이쪽 부분 있잖아요. 이쪽 부분도 한번 터치를 해줄게요. 그러면 눈이 훨씬 더 또렷해지게.
됐습니다, 여러분. 자, 다음은 눈썹을, 머리를 진짜 막 되게 빨간색으로 염색을 하고 싶은데 만약 하면은 망하겠죠, 여러분? 저는 하드 포뮬라. 이거 이제는 샤프닝 안 받고 제가 그냥 깎아버려요. 하드 포뮬라 잘 깎는 사람 보면 너무 신기해. 아! 빠밤. 생각을 했었는데 반영구를 하게 돼버리면은 그 모양이 계속 그 모양으로 가야 되잖아요. 그래서 어떻게 보면 메이크업 영상을 찍을 때 한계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서 뭔가 처음에는 정말 하고 싶어서 예약하려고 알아봤었는데 안 하는 게 나을 것 같고 안 하길 잘한 것 같아요. 눈썹은 다 그려줬고 이제 입술만 발라야 되겠죠? 이 색깔 너무 사고 싶어가지고 면세점에서 샀어요. 에스쁘아 거 오렌지 미츠 브라운 발라볼게요. 근데 얘는 처음부터 많이 바르면 안 되더라고요. 펴줘야겠지? 색이 너무 밝나 나한테? 완전 귤색이에요, 이거. 요거 안쪽에 정샘물 high tinted lip lacquer 레, 레드 메이드 색상 발라줄게요. 살짝 안에만. 제가 이거 일본에서 쿠션 그거 추천 영상 찍을 때 입술 요거 발랐거든요. 발라줄게요. 이 정도만. 마빠마빠마빠. 됐어. 머리를 하고 오겠습니다.
여러분, 저는 머리까지 다 하고 왔는데 어, 오늘은 제가 일찍 나가봐야 돼가지고 지금 영상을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. 다음 영상은 아마 어떤 메이크업이 될진 모르겠지만 그래도 저 나름대로 좀 고민을 하면서 메이크업 영상을 찍어보도록 할게요, 여러분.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 다음 영상에서 만납시다. 안녕!